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전화 한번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떤 종목인가요?
아, 저는 피코그램.
피코그램.
네.
아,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삼천백 원에 십 퍼센트요.
사천백 원에 십 퍼센트, 삼천백 원이요?
아니, 삼천백 원. 네.
네, 얼마 전에 사셨나 봐요?
네네.
어, 이 종목 그러면 어떤 것 때문에 사신 거예요, 혹시?
아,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거든요.
음, 그래요?
가지고 있어서 다 전량 매도하고요.
음, 네.
아, 조금 또 아쉬워서 약간 손해, 제가 손해를 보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쉬워서 조금 더 샀, <laughs> 십 퍼센트 좀 빠졌길래 조금 들어갔는데 원전이 좀 괜찮다고 해서 앞으로 제가 조금 더 한 십 퍼센트만 더 담았거든요.
아, 아, 네.
추가로.
음,
전량 매도하고 전에 있던 거는.
네.
그래서 지금 근데 좀 거래가 좀 없고 요즘 좀, 좀 <laughs> 그러고 있어서.
<laughs> 원래 근데 이 회사를 예전에 매매를 했다고 했잖아요.
네네.
예전에 거래가 있었어요?
없었죠.
근데 지금 거래가 없는 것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없다가 이제 요, 요즘 근래에 움직여갖고 손해 본 거 많이 손해 봤던 거를 많이 만회를 하고 그냥 전량 매도를 했어요.
음. 네, 그쵸? 음. 아, <laughs> 네. 이게 제가 볼 때 그래요. 과거에 좀 아쉬움이 있어서, 그죠?
<laughs> 좀 아쉬움이 있어서 조금, 예.
다시 올라가니까 한번 이번에 복수 한번 해볼까? 야, 복수전.
예, 예, 그렇죠.
<laughs> 이런, 이런 마음이 있었을 텐데, 아, 이러다가 또 한번 실패를 하면, 아, 참 여기서 다음 기회는 또 힘들 수 있거든요, 이게.
예, 예. 네.
근데 이 회사는 제가 볼 때는 이 워낙에 거래가 평소에 없어요.
아, 네. 뭐 없어요. 맞아요.
그러다가 한번 거래가 들어오면 확 들어갔다가 너무 빨리 빠져버려요.
예. 아, 예, 예.
그죠?
네.
그렇다는 건 이 회사의 주식을 매매하는 사람들은 단타로만 보고 있다는 거죠.
어, <laughs> 제가 워낙 오래 이 년 이상 갖고 있어서.
네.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이 회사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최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빠졌어요.
네.
왜냐면 이 회사가 이제 필터 쪽 사업이기 때문에 과거에 필터 관련주들 이 코로나 때문에 올라갔던 거죠.
네.
<clears throat> 과거에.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지금은 이 회사는 거래가 너무 없는데 아래쪽에서 일단 거래가 잡히고 있어서 여기서는 복수전으로 일단 들어가셨는데 여기서 또 흔들리면 또 불안할 거란 말이죠.
네. 네.
근데 흔들림이 좀 클 수 있어요, 여기서. 어, 하지만 이번에 반등 줄 때만 잘 빠져나온다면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기회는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렇죠.
네.
<laughs> 짧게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지금.
어. <laughs> 근데요, 이게 그렇잖아요.
<laughs> 예.
우리가 수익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작고 대신에 손실에 대한 그 손실률이 너무 큰 그런 종목들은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대 수익보다 손실률이 더 크면 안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수익에 대한 기대가 더 커야죠.
그죠?
아,
근데 그 조금 먹으려고 이제 복수전, 어떻게든 복수하려고 막 쥐어 짜내는 이런 투자 하지 마세요.
그러게요. <laughs> 예, 사고 나서 약간 후회 중이에요, 지금.
네. 음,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예, 복수할 기회는 뭐 나중에 또 오겠죠. 그리고 이 종목이 아니어도 다른 종목들로 또 수익 내면 되잖아요. 일단은 피코그램은 삼천이백 원에 이거는 걸어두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맞아요. 이건 걸어두지 않으면 못 팔겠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가지고 계시되 삼천 원 위로 주가가 또 올라오기 시작하면 그때는 삼천이백 원에 걸어두세요.
네. 네. 아, 삼천이백 원이
어. 네.
걸릴까요?
어, 어, 걸릴 수 있죠. 어, 최근에 많이 거래가 들어, 이제, 어, 이 회사의 특징이 보면은 밑에서 거래가 이제 들어오는 게 시세가 지금 계속 이제 없어, 없다면 거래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안 들어왔을 거예요.
아, 저는 한 삼천사백 원 정도 생각하고 들어갔는데요. 네. 아,
예전 거래보다 지금 확-, 확연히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 최근에.
네. 네네네.
근데 이 물량들이 어떤 물량이냐면 우리가 매집 분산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매집과 분산 중에 뭐가 좋은 거죠?
네.
매집이, 매집이 좋은 거죠, 그죠? 네.
아,
매집이라는 건 물량을 지금 그 주가 올라가서 떨어졌지만 물량들이 마-, 매도가 마-, 많이 안 나온 거예요.
네네, 그렇죠. 예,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네. 그죠? 물량들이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반등 나왔을 때 나올 수 있어요, 이 물량들이.
네. 그,
그러니까 걸어놓고 삼천이백 원에 탈출 생각하고 있으시면 다음에 여기서 한번 눌리고 올라간다 아니면 바로 올라갈지도 모르고 하지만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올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러니까 삼천이백 원에 걸어두고 나오자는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또 다음 전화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네. 음, 어떤 종목인가요?
저기 쿠콘이고요.
네.
어, 이만 오천 원에 십오 퍼센트인데요.
네.
네, 저번에 한번 사월 달에 조금 저기가, 어, 올라왔었는데 그냥, 그냥 놔뒀더니 또 빠져가지고 오늘 올라오길래 그냥 가져가야 되나 아니면 저기 매도해야 되나 그래서 한번 여쭤보려고요.
네. 어, 지난번에 그 빠졌을 때 어땠어요?
네.
그 손실 났을 때 좀 힘드셨죠?
예, 예, 지금 한 이십삼 년도에 매수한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좀 그, 그때 이제 매수하고 나서 주가 빠졌다 다시 올라온 거잖아요.
네, 많이 빠졌었죠.
음, 그러니까요. 많이 빠졌을 때 되게 좀 불안했잖아요.
네. 네네.
그죠? 근데 지금 다시 올라왔는데 저는 이제 수익인데 왜 안 팔고 있을까? <laughs> 네.
아, 아니, 그래서 요새 저, 저기가 자꾸 뭐 삼천까지 간다고 막 그러길래 이것도 좀 올라갈라나 하고.
<laughs> 아니, 언제, 언제부터 주가 뭐 얘기하는 대로 갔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아, 그래.
그러니까 너무 큰 기대를, 물론 제가 볼 때도 시장은 앞으로 좀 좋아질 것 같긴 해요.
아, 네. 네.
지금보다는. 그런데 모든 종목들이 그렇다고 해서 다 올라가진 않아요.
아,
어, 쿠콘도 이 회사가 뭐 나쁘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이 회사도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 뭐 단기에 반등이 많이 나오지만 지난번에도 올라갔다가 지금 눌러놓는 거 보면은 굉장히 크게 밀리죠.
네. 네. 네.
이 회사의 특징이에요. 급등이 나오면 또 급락이 나와버려요.
그러면 지금 안 팔았는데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안 팔았는데 여기서 만약에 내일, 내일장에서 뭐 십 퍼센트가 떨어진다.
네. 네.
그러면 바로 후회가 되겠죠.
네.
아, 이거 어제 팔걸.
아, 저번에도 그랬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걸 기회라는 건 자주 오진 않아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쿠콘은 그래서 다 팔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다 팔지 마시고 그냥 오 퍼센트 정도만 가볍게 좀 남겨두시고, 어, 지금은 약간 수익이잖아요.
네. 네. 네.
부담 없이 지금 팔 수 있죠.
네네.
그러니까 오 퍼센트 정도만 남겨놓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지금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수익에서.
네네.
네, 그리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가볍게 어, 이만 칠천 원 정도 한번 보면서 한번 가보죠.
네.
그거는.
음.
네.
아, 네.
네, 그렇게 해서 이만 칠천 원, 뭐 오 퍼센트 정도 비중은 좀 가볍게 한번 가보고 수익 조금 챙겨서 나오면, 나오면 부담 없잖아요.
네네.
네, 그렇게 해서 한번 가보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